구독, 좋아요 해봐.
자, 이제 화드라이브 연습 겸 화쪽에 중간쯤 넣고, 자, 화쪽 준비. 네. 그러려면, 자, 내려가 줘야 되고, 네. 공 맞추는 기본 원리는 내려가고, 네. 자, 이거 몇 개만 더 해보고, 준비. 네. 자, 요것도, 자, 우리 서브 놓고 백 쪽에 돌아서서 요 준비 자세 잡는 거 기억나요? 그때 제가 미는 거 했었죠? 얘도 똑같아. 지금 화쪽에서 드라이브 할 때 어떻게 걸게 되시냐면, 왜냐? 처음부터 이 상태가 안 만들어져서. 무슨 말인지 알죠? 자, 서브 넣고 화쪽에 준비 동작. 자, 더 와야 돼, 더 와야 돼. 응. 왼발이 지금 어디 있어요? 여기 있어, 그치? 다시 서브 넣고, 양쪽 발 다 같이 와서, 자, 준비. 그렇죠. 체중 더 앞쪽. 앞에 다시 서브 넣고, 한쪽 발로만 서 있어도 더 앞쪽 체중. 그렇죠. 이렇게 계셔야 돼요. 그래야 요 스윙 휘두르는 거 제 공의 무게감을 이길 수 있거든요. 다시 한 번 더. 체중은 앞에 두는 거고, 라켓은 자, 어깨 힘 빼고 이렇게 위로 밑으로 들어가서, 자, 힘 너무 많이 들어갔다. 네. 힘을 빼고 어깨 힘 빼고 요 중심만 잡고 계셔야 되거든. 다시 힘 더 빼야 돼요. 어깨. 자, 힘 빼서 툭. 그렇죠. 그 다음에 위로 휘두르고 휘두르고. 네. 네. 그래서 한 번에 지나가셔야 되는 거고. 그렇죠. 자, 아까 강자모님 잠깐 설명해 드렸던 것처럼 내려가서 어떻게? 자, 위쪽이면 위로 던져야 되고, 왼쪽으로 지나가려면 왼쪽으로 던져야 되고, 던지는 거지 얘를 이동시키진 않아요. 어깨를. 팔을 전체를 던져야 돼. 다시 체중은 앞에, 팔은 던져. 네. 자, 다시 서브 놓고 다시 한 번만 더 느낌. 보통 이 준비 동작이 안 잡혀서, 네. 자, 왼쪽 발도 와줘야 되고. 자, 서브 놓고 제 라켓 보시고 가시면 돼요. 자, 이렇게 보고 준비. 쭉. 네. 자, 지금 중심 안 넘어가고 잘했거든요. 자, 제 라켓을 보시고 이동. 네, 잘했어요. 그래야 마지막까지 중심이 잡히거든요. 제 라켓 보시고, 그래서 자, 이렇게 많이 움직여야 된다고 해서 미리 갈 이유가 없어. 보고 가야 위치를 맞추고 박자가 맞아요. 그래서 밑에서 위로 챌 거예요. 쭉. 네, 잘했어요. 잘했어요. 네. 그럼 이렇게 뻗어가야 돼.
여기 힘 빼고 자세 쭉. 자, 조금 더 공 끝까지 봐주세요. 어려운 공이에요. 자, 서브가 깎이셨기 때문에 공이 낮게 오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 서브 넣고 3구를 잡게 됐을 때는 솔직히 이 카트공만 봤을 때는 그렇게 어려운 공은 아니에요. 근데 내가 서브 넣고 시선을 놓쳐서 제일 첫 번째 생각해야 될 게 서브 넣으면 바로 상대방 임팩트한 이 라켓을 봐야 돼요. 시선 처리를 빨리 해야 돼. 그래야 그 다음부터 이제 박자를 맞추고 그 위치를 찾아가는 건데, 일단 여기를 놓치면 그 다음에 스윙이고 뭐고 아무것도 없어요. 첫 번째는 무조건 상대방 라켓 보는 거. 그 다음이 자세예요. 제 라켓 보시고, 네. 자, 중심 어떻게 됐나? 하나, 둘. 자, 나도 모르게 뒤로 넘어가죠. 자, 다시 서브 넣고 화쪽에 왔다. 자, 상대방 공 맞았다. 둘. 자, 천천히 오면 어떻게 해야 돼? 아직 공 안 왔어요. 떨어질 때가 기다리세요. 자, 체중은 이미 뒤에 가 있어요, 지금. 응, 다시 서브 넣고. 왼발 너무 백쪽에 가 있어요. 응. 하나 같이 따라와야 되거든요. 요 양쪽 발은. 하고 여기에 붙여놓고 이렇게 돼버리면 벌써 중심 걸면서 몸이 많이 움직이게 돼요. 이게 벌어져 버려서 넣고 같이 와서 끝날 때까지 유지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네. 요 양쪽 발은 항상 어떻게 묶어놨다 생각하고 같이, 네, 다시 준비. 왔다. 그렇죠. 이렇게 와야 되고, 자, 뒤로 넘어가요. 응. 어깨는 힘 빼고 체중만, 하체 중심만 집중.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요 상태에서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된다? 공이 만약에, 자, 빨리 왔으면 바로 출발이고, 자, 공이 천천히 왔으면 이 상태 유지해서 기다려야 되고, 이 상태 유지. 그래서 제 공이 좀 천천히 오면 그냥 출발해버려. 얘가 못 기다려서. 아니면 먼저 몸을 쓴다거나 일어선다거나. 자, 다시 한 번만 더. 자, 공이 넘어왔다. 그렇죠. 계속 유지. 네. 잘 빨리 오는 건 괜찮아요. 그래서 박자도 요 자세로 자세 잡아놓고 공을 볼 수 있어야 되는데, 앞에 보시고 어깨 힘 더 빼시고 하나 둘 쭉. 제 라켓 보시고 어디로 오나 공이. 자, 보고 쭉.
자, 여기서 보고 가는 거긴 한데 전체적으로 다 붙어있는 상태에서 기다리시면 출발이 늦어요. 발바닥이 다 붙어있는 상태가 돼버리면 서브 넣고, 자, 뒤꿈치가 떨어져 있는 상태, 타닥. 네, 뒤꿈치가 떨어져 있는 상태. 네, 공격을 하시려면 발바닥이 다 붙어있으면 반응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자, 어깨 힘 빼고, 자, 준비. 자, 타닥. 그렇죠.